지난해 이제 전기차가 많은 주목을 받으면서 중국 전기차 삼 인방이라고 하죠. 뭐 니오, 리오토, 샤오펑 이런 기업들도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사실 좀 벤처 기업이면서 중국 기업이면 뭐 분식회계 위협이라든가 아니면 미중 갈등이라든가 이런 차이나 리스크가 계속 불거지기 마련인데, 그런데도 이 그룹들은 계속 잘 갔어요. 이유가 뭐라고 보세요?
지적하신 대로 미중 무역 갈등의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일단 미국에 상장돼 있는 업체들이고요. 음. 이거 미중 무역 갈등 때문에 얘네들 미국 시장에서 쫓겨나면 어떡하냐, 내 주식 어떻게 되냐, 막 이런 질문들 되게 많이 하셨어요. 근데 어쨌든 그런 걸 의식해서 이 세 회사들은 어 지금 홍콩 더블 리스팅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아마 이제 다 더블 리스팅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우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애초에 이 회사들이 어 미국에 상장을 하게 된 거는 이 회사들이 우겨서 한 거는 아니고, 이제 사실 미국은 아직 전기차 시장이 너무너무 작습니다. 테슬라라는 회사가 있기는 하지만 연간 그 큰 시장에서 연간 전기차 판매 대수가 삼십만 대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중국은 거의 뭐 백, 백사십만 대, 작년에 백삼십만, 올해 이백만 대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투자가들이 전기차 주식을 사고 싶은데 자기 나라에 테슬라 말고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우리 중국 전기차 주식 사고 싶은데 오히려 이제 중국에 상장돼 있는 회사보다는 미국에 좀 상장을 시켜주면 좋겠다 해서 이제 약간 어떻게 보면 모셔온 회사들이라서 뭐 이 회사들이 회계 부정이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뭐 상장 폐지가 되거나 이럴 리스크는 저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전기차 업체들이 많이 실패를 했는데 뭐 저희가 분석을 해보면 네. 배터리 조달을 제대로 못하고 공장 짓다가 망하고, 그리고 중간중간 자금 조달을 제대로 못해서 망했거든요. 그래서 이 회사들은 일단 배터리는 다 씨에이티엘에서 조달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회사가 먼저 망할 일은 일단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다 자기 공장을 짓는 게 아니라 초기는 다 위탁 생산입니다. 그러거나 아니면은 약간 망한 업체의 공장을 사거나, 그래서 공장을 짓다 망할 일이 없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한데, 이 회사들의 대주주는 다 중국의 대규모 플랫폼 업체들, 그리고 다 이커머스 회사들이기 때문에 자율주행 전기차가 필요하다. 그래서 얘네들은 끝까지 자금을 대면서 따라올 거기 때문에 이제 이런 포인트들 때문에 투자가들이 이 회사가 적자가 나도 좋아했던 거고요. 근데 올해는 실, 그러니까 흑자, 이제 시-, 실적이라는 게 판매 대수 말고 이제 흑자나 이런 게 시-, 실적으로 뭔가를 보여주지 않으면 주가가 막 세게 가기가 힘든 시기가 됐기 때문에 사실 올해 들어서 중국 전기차 업체들이 엄청 조정을 받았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 이월 판매가 굉장히 저조했는데 그게 일단 어, 판매 대수 안 좋은 게 보조금이 이제 급작스럽게 꺾인 게 있었고요.
네.
근데 이제 이런 현상에 대해서 조금 대비를 하셔야 되는 게 어, 어차피 중국 보조금도 그렇고 뭐 미국도 이제 전기차 보조금 나올 텐데 그 보조금들은 언젠가 없어질 거거든요. 그래서 그 기간이 지나면 업체들은 혼자 설 수 있도록 원가 경쟁력이나 이런 것들을 갖춰야 되기 때문에 이 보조금 꺾이는 거에 막 depress 되시면 안 되고 그런 거는 언제든지 준비를 하셔야 된다. 근데 다행히 지금 삼월부터 판매가 엄청나게 세게 성장을 했고요. 회복을 했고 저희가 언급드린 뭐 니오나 샤오펑 그리고 이제 비와이디 전통적으로 잘하는 비와이디 이런 업체들이 신차 출시를 막 합니다. 그래서 사월을 기점으로 해서 중국의 전기차 주식들이 좀 회복을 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계 업체를 놓고 봤을 때 사실 각각의 특성들이 또 있을 것 같아요. 또 다 같은 전기차는 아니니까요.
맞습니다.
뭐 예를 들면 니오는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를 이제 중점적으로 만들고 있고, 뭐 샤오펑이 실적으로는 제일 좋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이런 뭐 특성들이 있을 텐데 이제 좀 제이의 테슬라에 근접해가는 업체를 뽑는다면 어떤 기준을 갖고 뽑으시나요?
재빨리 흑자 전환을 할 수 있거나 아니면은 생각보다 실적이 잘 나온 업체들 중심으로 보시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비와이디가 어, 막 혁신 업체는 아니지만 굉장히 많은 변화를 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네. 비와이디를 좀 어, 좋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편이고, 네. 그리고 이제 이 벤처 삼 인방 중에는 좀 전에 지적하신 대로 아무래도 니오가 제일 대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비와이디라는 회사는 이런 블레이드 배터리 형식을 써서 이거 어, cell to pack이라고 하는데 중간에 이제 모듈단을 없어서 어, 보통 중국의 전기차 업체들이 대부분 리튬이 아니고 인산철 배터리를 써서 리튬 인탄, 인산철 배터리를 써서 효율이 좀 낮다고 하거든요. 이제 그 한국이 만드는 K 배터리 대비해서 효율이 낮은데 대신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어, 중간에 모듈을 없애서 cell to pack 형태로 한 다음에 네. 이걸 베이스로 해서 모델 한이라는 걸 내놨는데 이게 어, 완전히 best selling car가 됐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막 테슬라랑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이제 판매 대수를 어, 팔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비와이디는 지금 도요타와 합작을 해서 아마 이제 도요타의 전기차를 만들어주기도 할 것 같고, 그리고 현대차는 중국에서 아무래도 이제 엠에스를 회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중국의 전기차 업체들 내지는 중국의 배터리 업체들이랑도 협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현대차와 지금 협업을 한다라는 뉴스도 있었고요. 그래서 굉장히 예전에는 뭐 내 거 만들어서 나만 써 이런 거였는데 이제는 어, 다른 글로벌 업체들이랑 협업을 한다라는 의미에서 어, 좀 눈여겨보실 만한 것 같고, 니오는 말씀하신 대로 럭셔리 세그먼트를 타겟으로 하고요.
음, 네.
어, 이 회사가 이제 배터리가 그 스왑식이거든요. 착탈식. 예전에 저희 스마트폰 이렇게 그 배터리 껐, 꼈다, 막 뺐다 이렇게 했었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laughs> 교환 방식을 쓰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약간 구독 모델 방식으로 합니다.
너무 옛날이라 추억이네요, 진짜.
그래서 이제 현대차도 얼마 전에 이 이제 앞으로 전기차, 아, 전기 택시에 이런 구독 모델을 도입하겠다라고 했는데, 그런 식으로 이런 니오하우스에 오면 이 이제 얼마간의 월 우리나라 돈으로 한 십오만 원을 내면 이렇게 배터리 교환도 해주고 충전도 해주고 이런 서비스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게 이제 꾸준한 캐시 플로우를 낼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아무래도 중국 내에서는 제이의 테슬라, 그러니까 이 서비스 매출이 전체 매출의 칠 퍼센트 정도를 차지를 하는데 삼 년 내로 이십 퍼센트 이상을 가겠다라고 선언을 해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업체들이 조금 지금은 투자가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보면 이전에 비와이디는 다른 이제 뭐 벤처 삼 인방에 비해서 주가도 좀 저평가받았다 이런 얘기들이 많았는데요. 요즘은 좀 어떤가요?
전통 자동차 업체들 대비해서는 엄청나게 <laughs> 고평가인데, 왜냐면 이제 우리나라 어, 그 원화로 바꾸면 이게 시총이 백 조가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중국에서 그러면 전기차 일 위가 누가 될 거냐 할 때는 아직까지는 빼놓을 수 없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만 잘 먹고 잘 살 거야 라고 했다가 그게 전략이 실패로 돌아가면서 엄청나게 변신을 시도를 하고 있고, 어, 아무래도 이제 투자가들은 변신하는 회사를 좋아합니다. 변신하는 회사. 끊임없이 성장을 위해서 변신하는 회사를 좋아하는데, 그 변신이 어, 사실 했는데 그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실패를 할 수도 있죠. 근데 어쨌든 지금은 판매 대수 측면, 그리고 이제 모델을 출시하는 그 주기도 다른 전기차 업체들보다 훨씬 더 빠르고 하기 때문에 일단 상반기에는 비와이디가 아무래도 이제 조금 투자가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